들어봅시다. 들리죠? 땅이 진동해요. 소울음 소리, 소음 할 때 하는 소리. 저게 소울음 소리예요. 들리죠? 이게 막 울리죠, 그죠? 저게 산이 덜덜덜 떨려. <laughs> 그 옆에 있으면. 예, 소리가 크죠? 이게 우명지야. 그러면 지방의 산에서 이런 소리 나는 데가 있나? 없어. 우리나라는 여기 한 군데밖에 없어. 알았죠? 그래서 저분들이 사진 찍는데 영상으로 찍다가 저게 찍힌 거야. 소리가 들린 거죠. 알겠죠? 에, 그래서 우리는 이 하늘궁 있는 이곳에 와서 여러분들이 추석을 샌다. 대단히 좋은 거죠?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하늘궁을 발견한 자들이야. 맞죠? 신인을 발견했죠? 그러니까 우리가 발견했다. 그렇죠? 여러분들이 발견한 거예요, 발견. 뭘 발견했느냐? 하늘궁을 발견했죠? 그러면 이 하늘궁에는 뭐가 있길래 여러분들이 발견했을까? 에? 뭘 하늘궁에 와서 발견했을까? 이게 하늘궁이야. 근데 이 하늘궁을 발견해야 어디로 가요? 백궁 천국으로 가죠? 그러니까 이 백궁 천국을 여러분들